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림으로 5일 밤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117장입니다. 찬송가 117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원합니다. 천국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찬송가 76장, 찬송가 76장 찬송 올린 후에 김경자 집사님 대표기도 해주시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다시 깊편하고 싶습니다. 이 샘에 나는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계절이 분별이 없고 나와서 마실 수 있습니다. 이 성터의 샘물 마신 자마다 목다시 갈하지 아니하고 뱃속에 있어서 또 샘물 되어 영원히 솟아나 마르셨네. 이 샘물 이름은 생명샘이 맑기는 수정과 같습니다. 그 흘러나오는 근원이 있으니 이는 곧 어린 양 보좌일세.
사랑과 능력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서 오늘 동안 안보해주시고 지켜주셨고 도와주실 거야. 우리 예배를 또 이렇게 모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한 걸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용서 용납해 주시옵소서. 심의의 형제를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로 부활하지만 심신의 균형은 현실마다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현실은 현실마다 사는 균형을 부활을 할 때에 산 균형을 가지고 부활하고 지금 살아나지 못하는 근시를 기능을 둘째 사망의 해를 받아 기능 없는 몸으로 부활한다. 하나님 아버지, 세우신 주의 종에게 피와 성령과 진리로 충만시켜 주셨고 영육 강건케 해주셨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전을 지으려고 턱을 사랑과 하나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 아버지, 물질과 일꾼을 들고 보내주셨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 28장, 욥기서 28장입니다. 전장을 교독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욥기서 28장, 구약성경 787페이지입니다. 욥기 28장 전장을 교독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은은 나는 강이 있고 연단하는 금은 나는 곳이 있으며
돌은 흙에서 취하고 금은 돌에서 녹여내느니라.
사람이 흑암을 파하고 끝까지 공고하여 음예와 유암 중에 강석을 구하되
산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구멍을 깊이 뚫고 발이 땅에 닿지 않게 달려드니 눈이 사람과 대절되고 흔들흔들하느니라.
지면은 식물을 내나 지하는 불로 뒤집는 것 같고
물 가운데에는 앙부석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위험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겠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무너뜨리며
돌 가운데로 고랑을 파서 각종 보물을 금으로 발견하고
시냇물을 막아 스미지 않게 하고 감추었던 것을 밝은 데로 내느니라.
그러나 쇠는 어디서 얻으며 강철의 붓은 어디인고
그 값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 찾을 수 없구나.
무기는 별에 속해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한다 하느니라.
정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치 못하리니
은의 금이나 귀한 수마노나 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치 못하겠고
황금이나 유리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산호나 수영으로도 말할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은보석보다 귀하리라.
구스의 항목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측량하지 못하리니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의 값은 어디 있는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리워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비록 그 소문은 들었나 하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깨달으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정찰하시며 온 천하를 두루보시며
바람의 경중을 정하시며 물을 대어 그 분량을 정하시며
비를 위하여 명령하시고 구름의 경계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으며
그때에 지혜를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공고하셨고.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유인물을 같이 보겠습니다. 인생의 참된 지혜와 명철 욥기서 28장입니다. 정유진이가 한번 크게 읽어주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욥의 답변. 은도 금도 나는 광이 있고 철은 흙에서 동은 돌에서 녹였습니다. 사람이 흑암을 뚫고 끝까지 파서 가장 어두운 곳에서 광석을 구하되 사람이 거주하는 곳에서 멀리 떠나 구멍을 깊이 뚫고 발이 땅에 닿지 않은 채 달려내리니 사람과는 점점 멀어지고 심히 흔들리며 내려갑니다. 지면은 식물을 내나 지하는 불로 뒤집는 것 같고 지하의 그 돌 가운데에는 만보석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깊도는 설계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위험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습니다. 사람이 딱딱한 바위에 구멍을 내어 산을 무너뜨리고 돌 가운데로 도랑을 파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시냇물이 스미지 않게 하고 감추었던 보물을 캐서 밝은 데로 내어 옵니다. 그러나 지혜와 명철은 어디서 얻는가? 그 값을 사람이 알 수 없고 땅에서는 찾을 수 없도다. 깊은 물에도 바다에도 없다 하는구나. 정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이나 보물을 달아도 그 값을 당치 못할 것이니 도대체 지혜나 명철은 어디서 얻는가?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가리어졌도다. 멸망과 사망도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는도다. 이 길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감찰하시며 바람의 경중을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와 우레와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지혜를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셨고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도다.
예, 감사합니다. 그 밑에 참고 우리 김성미 집사님이 한번 읽어주시고 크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금이나 보석은 갱도를 한참 따라 내려가 불이 활활 타는 듯한 땅속에서 매의 눈도 보지 못하고 맹수도 가본 일이 없는 땅속 깊은 곳에서 캐오지만 우리가 그것이 어디서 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지혜와 명철은 어디서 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혜와 명철이 오는 길은 그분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이 모든 것을 만들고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르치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하셨습니다. 인생의 지혜와 명철은 인생의 영원을 복되게 하는 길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이 귀한 것이요, 이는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자기 중심을 떠나 그를 의지하는 것이 명철이니 이대로 알고 이 지혜와 명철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경 요절을 기록하고 각자가 깨달은 깨달음을 적어보시오. 이번 주일 받은 말씀대로 산 경험이나 체험이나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해 보시오. 예, 우리 정유진이부터 한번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편 10가지라는 말씀을 듣고 한 주간을 살면서 사람들이랑 얘기하면 자꾸 현실에 피동돼서 죄만 짓는 것 같아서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주일 말씀 설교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엄청 많이 했더니 주변 사람이 아팠던 것도 다 낫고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주셔서 동행의 힘이 크다고 깨달았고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 힘써야겠다고 깨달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유진이는 우리 주일날 받은 말씀대로 살아보니까 그런 경험, 체험이 생겨나는 모양입니다. 주변 아픈 사람도 낫기도 하고 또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런 역사가 보여지니까 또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겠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승미 집사님.
욥은 28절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사람의 지혜가 많이 알고 또 똑똑하고 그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또 자기 중심, 자기 위주를 떠나는 것이 명철이라고 하셨으니 주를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자기 중심, 자기 위주 되는 것을 부인하고 명철한 사람이 되도록 힘써야겠다 깨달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예, 우리 김정미 집사님은 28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서 지혜롭고 명철한 자가 되기를 힘쓰겠다, 그렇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조연옥 집사님.
저도 28절 말씀 김성희 집사님하고 생각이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김경자 집사님, 예, 하나님과 동행하셨습니까? 예, 동행했던 그런 간증을 좀 해보시죠. 하나님 함께 하셨던 역사나 이런 것들.
23장하고 24장하고 25절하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깨달으시며 있는 곳을 아신 하나님, 이는 그가 땅끝까지 관찰하시며 온 천하에 두루 보시며 바람의 명중을 정하시며 물을 대어 그 분량을 정하시며, 이 말씀이 한마디 한마디 다 은혜스러워서 이 말씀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박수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서장원 성도 뭐 간증할 거 없어요? 할머니 위해서 기도합니까? 예, 할머니 많이 아프다면서요? 예, 할머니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20절 말씀입니다. 20절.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의 곳은 어디인고?
지혜는 하나님에게서만 오는 것이니까 우리 아까 집사님들이 다 간증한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서 지혜와 명철로 그래 살아야 되겠다. 그 깨달음이 생겨지고 또 이번 주일 받은 말씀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중에 영감을 따라 살아야 된다. 그래서 좀 영감을 따라 살려고 하다 보니까 참 어렵구나. 참 주님이 성령이 번개같이 움직인다고 그 성령을 따라 살라니까 아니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저는 이번 주간에 좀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영감대로. 하나님과 영감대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거는 참 쉽지 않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을 작은 것부터 연습해서 영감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자, 우리 각자가 깨달은 말씀과 또 이 참고 말씀 가지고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지혜와 명철이 하나님에게만 있는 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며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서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살아서 하루하루의 삶이 현실에서의 삶이 다 구원이 되는 그런 복된 생애를 도와주시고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였지만 동행하지 못하고 세월 살아온 얘기하고 주옵소서. 네, 찬송 올리겠습니다. 찬송가 185장, 찬송가 185장입니다. 찬송하시면서 준비하신 연보하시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걱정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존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가실 맘이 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예수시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교회 건축과 이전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교독을 읽겠습니다. 교회 건축과 이전에 전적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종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더욱 성령 기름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영육 강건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 건축과 이전을 통하여 복음운동이 힘있게 일어나서 질적 양적으로 부흥 성장하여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가 교회 건축과 이전을 위하여 기도하고 함께하게 하옵소서.
아멘. 릴레이 기도가 교회 건축과 이전이 되기까지 계속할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교회 건축과 이전이 순조롭게 잘
일꾼들과 무지를 채워 주옵소서.
아멘. 행정소송을 통해 반려된 건축신고가 취소 처분되어 빠른 시일 내에 교회 건축이나 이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사람들의 방해가 없게 하옵소서.
아멘. 좋은 일에 침노하는 마귀 역사를 멸하여 주옵소서. 아멘. 총공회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새롭게 개편된 대구 기도원 대책위원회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찾아 총공회가 바로 되어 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총공회가
우리에게 주신 교리 신조 행정대로 바로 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먼저 된 주의 종들이 본을 보이게 하시고 후배들이 따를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신임투표처리위원회 운영의 담당 목사님들이 하나 된 주의 뜻을 찾아 성산교회가 정의롭게 처리되게 하옵소서.
아멘. 목회자 후보생 모임이 다른 각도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실제적으로 목회자들이 나올 수 있도록 양성원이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남해 광양교회 기도원이 교회와 기도원이 분리되어 운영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총공회에 속한 교회들마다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